아, 잠만, 부머.
아!
어이구.
사방에서 아주 그냥 난리구먼? 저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. 저 지금.
네네.
멀리 가고 있어요. 그래서 님들한테서.
가까이 안 갔어요.
어, 사타자고 나야, 사타자고 나야! <laughs>
<laughs>
아, 잠시만. 아, 뭐야, 갑자기. 아니, 아.
빨탄 헌터 어딨지?
무서워.
헌터 저기 문 밖에. 아, 이거 폭발탄 못 보.
아.
야, 잠만, 잠만.
폭발탄.
위치 있어, 위치 있어, 위치 있어.
어, 위치 있다. 내가 위치를 때린 것 같아요.
어이구.
어디 있어?
올라온다.
왔다. 오, 다행이다. 안 죽었네?
빵. 탕, 탕, 흐르, 흐르. 감사합니다.
탕, 탕, 후루후루 밑에 있어, 헌터.
잠깐만, 잠깐만, 무서워.
저기 있네. 뭐야?
점프.
폭발탄 여기 있어요. 저 있는 곳에.
곤봉 먹어요.
나 먹을래, 진통제.
아, 저 바로 있어요.
아, 그래요? 여기 길이 아닌가?
나의, 나의 약쟁이 할래.
어, 님들 여기에 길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언니 겁나 아파.
오케이.
여기에 기계 있어, 문. 이거 연다?
나 약쟁이 할래.
오, 오. 쟤들 위에, 저 자식 올라간다. 됐다.
자키.
자키? 자키 어딨어?
자기 사다리
저기 위에 있어.
뭐 맞았다.
타고
뭐야?
하늘에서 자기가 떨어졌어요.
<laughs>
자키가 하고 떨어져?
하는 말.
더 올라가야 돼? 깔쌈하게 터지냐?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
좆된 거 같죠?
오야!
씨.
야, 길 너무 좁잖아!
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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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잘못 들어왔. 아, 맞네.
어우, 야, 미친. 아, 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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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화염병은 던질 수가 없네.
아, 나, 어, 이렇게 탱커 잡았어.
아이고, 잠깐만.
<laughs>
레전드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.
어우, 아파. 약 먹어야지.
회복 한번 하고 가야지.
아, 진통제 약 먹어야지. <laughs>
진정제 우마이.
우마이.
위치 있대.
위치, 위치.
재밌네.
위치.
주소리는
언제 내려, 근데?
<laughs> 님손.
부머도 있네.
옷이라고.
오!
아!
야, 저거는 좀 선 넘지 않나.
어머, 어머.
나 구석에 짜져 있을게요.
아, 앞에 heal pack 있다.
모두가 아고인지 모르겠어. 그거 키면 나오나? 그거 키면 여기 열리나 봐.
어, 그럴 것 같은데?
누를까요?
땡.
네.
레전드의 위치.
야, 탱크 나와.
와!
아, 씨.
야, 너무 좁아요.
나와요, 나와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줄을 던져버렸어.
어디로 오냐, 얘? 어디 갔어?
이쪽으로! 아! <laughs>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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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 마!
언니 죽겠는데?
미안해.
아, 쓰러졌어. 아드스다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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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
야야야야. 저 빠꾸 좀.
아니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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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아니, 에바야.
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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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<laughs>
아니,
내가 불을 던져버려서 미안해.
마치 라이트 것 같아.
아니, 에바라. 아, 뭐야, 깜짝아. 아이씨, 미친 침 뱉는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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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우, 레전드.
수가 치유하자. 약쟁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
내가 진통제 줄게.
아니, 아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치유하면 돼. 좋다.
뭐가 저게 폭죽임? <laughs>
아, 이거 끝이네? 오, 되게 짧다.
엥? 구출팀이 오는 중입니다. 방어해야 됩니다.
되게 짧네?
피터. 어!
어, 뭐야, 왜 여기까지 날라와?
차저. 잘 가.
어딨어?
차저 저기 멀리 있는데.
올라왔다.
아, 뭐야 너네. 아, 장전해야 되는데. 감사합니다.
우머 있는데?
뭐?
응.
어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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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저 부모 새끼. 어디로 올라올라고.
이야, 막 내려온다, 막 내려온다.
어머, 어머.
옆에 Spitter. Nice.
응, 응, 바슈, 바슈.
Hunter hunter hunter. 날았다. 나르셨다.
토치가 작살나겠다는.
헌터씨 어디 가셨어요? 이 아래 기어다니시네. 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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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키. 헌터 헌터 자키 헌터. 와우. 3종 세트야 무슨 이거.
어, 잠만. 올라가는 길이 어디지? 글쩍글쩍.
<laughs>
여기 아래쪽, 나 있는 쪽?
헌터도 잡았어? 자키 잡았어?
여기.
차저. 차저 잡았나요?
잡고 있어요.
아니 좀비가 나 짜그리 무시하고 지나갔어.
어디 올라가지?
뭐지?
왜 나한테 온다?
<laughs>
아니, 무시를 하고 나한테 온다.
아니, 왜 안 맞아, 이게?
아,
저기 멀리, 여러분 있는 쪽, 거기.
아, 따가.
인석이 열로 올라올래?
가고 싶어.
아, 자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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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키.
어디 있어?
잡았어, 잡았어.
어디로 올라가?
나이스.
아, 아니야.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면 있거든?
아, 오케이.
예.
어, 헌터.
오, 헌터 안녕?
여기에서 여기로 올라오.
아하.
아, 장전 좀 하자.
어?
어?
탱크 있다.
다른 애가 하나 더 있다.
잠깐만, 헌터, 헌터.
나 내장 공개되고 있어요.
잡았어요.
저 뿌릴게요.
아!
어?
아니.
살리는 중.
감사합니다. 바로 냈다 돌 던져버리네.
아이.
싸가지가 없어, 그냥.
어, 온다. 어.
어, 미친.
와, 어디까지. 어, 저.
어디까지
죽었다.
죽었지?
어.
응, 죽었다.
더 잡았나?
한 두세 번 더 올 것 같은데. 차저시키. 아예 탱크시키.
왜 안 와?
총알 좀 장전해야겠다.
그전.
아래 거 먹고 와야지.
오, 오신다.
태어났습니다. 응애.
네.
얘네도 올라올 때 약간 공중에 서 있으면은 머리 밟히는 거 아시나요?
아, 진짜?
음. 그러니까 올라오려고 할 때 머리 쪽 해서 밟고 있으면은
뭐 어디로 가라 안 떴지?
어.
구출팀 방어 중이라 그랬어.
아야. 감사합니다.
자키?
자키.
자키 있대.
저기 스피더 있다. 자키요? 안녕?
어?
안녕? 고마워.
<laughs> 나 똥형님 되게 많이 그려주는데.
아유.
아, 찾아다, 이번엔. 아, 나 무슨 <laughs> 종합 선물 세트마다.
아니 미친.
뭐지?
오늘 나 뭐지?
아, 나 또 내려가졌어.
아, 나 선물 세트 그만 받고 싶어, 이제. 아파, 아파.
아, 사무라이 칼 가지고 싶다.
아, 메뉴에 나 맞는데 한 번만 봐줘.
아. <laughs> 미안.
<laughs> 고마워.
아니, <laughs> 총알 좀 먹느냐고.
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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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터트렸다.
아, 이게 웃겨.
어, 아, 나 왜 자꾸 떨어져?
어. <laughs>
에.
어머, 헌터씨 안녕하세요? 어디 가세요?
어?
이거세요?
장전.
오, 오셨는데?
가셨는데?
그 옆에.
아, 뜨거워, 아,
탱크 왔다. 탱크 왔다.
화염병 준비! 아야.
아, 잠깐만. 나까지 타, 나까지 타, 나까지 타.
고마워요.
어디 갔어?
따끈따끈 맛있는.
아래에 있다. 둘인데? 탱커 둘이에요.
어? 아야.
아이야.
어머, 짜짜양.
어?
아, 나 존나 찢어져.
잘못 미안해, 미안해.
아!
미안해, 미안해, 하지마. 아!
저기요.
내가.
탱크 한 명 죽었다, 죽었다.
저기요.
짜짜야.
저기요.
미안해, 미안해.
저기요.
<laughs> 미안해.
저기요.
뭔 일이요?
그 대신 너한테,
불타고 있었어, 짜짜가.
어, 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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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
나 이거 치료하고 있는데.
잡기 온다? 아니, 내가 보고 있을게.
어, 구조체 맞다.
님들 올라가자, 가자, 이거.
소리 난다.
선방 필승, 이 새끼야.
이거 파이프 폭탄 던져놓을게요.
네.
남.
어.
아, 야, 잠깐만, 뭐.
잠깐만. 야, 잠만. 앞이 안 보여. 어디야?
그 건너와야 돼.
어.
나는 보여? 여기 점프 점프.
인숙이 지금, 어.
아, 여긴가?
나이스.
됐다. 아니, 미친 부머가 터졌어.
오씨, 떨어질 뻔, 떨어질 뻔.
어, 나도 태우고 갔다.
어, 태워진 것 같은데?
그런 거지?
응.
아니, 좀비가 막고 있어.
어. 에이, 설마.
그래서 구호 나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
에이, 탈출했네. <laughs>
살았당.